렉서스가 새로운 LX700h 모델을 발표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수입이 예정돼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관심이 높은 모델이고요. 최근에 monocoque body 타입으로 차량들을 만들고 있고 또는 플랫폼 형식으로 만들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frame body 형식으로 되어 있는 차량을 찾아보기가 상당히 좀 힘들거든요. 그런데 반가운 소식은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LX700h 모델은 전통 frame body 방식으로 제작하고 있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LX 모델이 어떤 모델인지 수석 디자이너, LX의 수석 디자이너인 요코 타카미님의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レクサスインターナショナルLX チーフエンジニアの横尾高美です。
저는 렉서스 인터내셔널 LX 수석 엔지니어 요코 타카미입니다.
この度レクサスはLX の一部を改良し、
이번 렉서스는 LX의 일부를 개선하고 최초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レクサス初のハイブリッドシステムを搭載した新型LX700H を発表いたしました。
신형 LX700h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1989年の創業以 来、我々レクサスは常にイノベーションの精神を貫き、お客様に新たな技術や価値を提供することに挑戦し続けております。
1989년 창업 이래 우리 렉서스는 항상 혁신 정신을 고객에게 새로운 기술과 가치를 제공하는 데 계속 도전하고 있습니다.
今後も カーボンニュートラル社会の実現を目標に愛車と共に過ごすライ フスタイルを楽しく豊かにしたいという思いのもと、世界中のお客様のニーズにお応えする多様な選択肢を提供してまいります。
앞으로 탄소 중립 사회의 실현을 목표로 좋아하는 차량과 함께 보낸다면 라이프스타일의 즐거움과 풍요롭다는 생각하에 전세계 고객의 욕구에 부응하는 다양한 옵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そして今回はレクサスが推進する電動化の未来を見据え、LX の電動化モデルLX700H の新 設定をはじめとするさまざまな進化を遂げた 最新のLX をお届けできることを大 変光栄に思い ます。
이번에 렉서스가 추진하는 전동화의 미래를 바라보면 LX의 전동화 LX700H의 새로운 설정을 비롯한 다양한 진화를 이룬 최신 LX를 전달할 수 있음을 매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LX는 2021년도에
LX は2021 年に世界中のどんな道でも楽、上質にというコンセプトを掲げ、フルモデルチェンジし、今現在も世界中のお客様から供給が追いつかないほどのご好評をいただいており、改めて 感謝を申し 上げます。
전세계 어떤 길에서도 편하게 고품질이라는 개념을 내걸고 full model change와 지금 현재에도 전세계 고객으로부터 공급을 따라잡을 수 없는 호평을 받고 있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一方、LX は カーボンニュートラル社会の実現を目指すレクサスのラインナップの中で唯一電動車の設定がないというジレンマを 抱えていたのも事 実です。
이번 LX는 탄소 중립 사회의 실현을 목표로 렉서스의 라인업 중 유일한 전도자의 설정이 없다는 딜레마를 안고 있던 것도 사실입니다.
長らくこの車に携わってきた私にとって、全世界の過酷な環境下で使用されるLX の電動化は不可能と思えるほどの高いハードルで あり、かつ悲願でもありました。
오랫동안 이 차에서 종사해온 저에게는 전 세계 혹독한 환경을 사용해서 LX의 전동화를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높은 장애물이었습니다.
今回ご紹介する新型LX700H の開発にあたり、最初に固めたのは、電動車であっても歴代 LX が守り抜い てきた信頼性、耐久性、悪路走破性は絶対に犠 牲にしないという強い意志と決意でした。
그리고 이룰 수 없는 목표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소개하는 LX700H의 개발에 처음 굳힌 것은 전동차라는 역대 LX가 지켜온 신뢰성과 내구성, 험로 주파성을 절대 희생하지 않는다는 강한 의지와 결의였습니다.
どうしたら LX として安心にお使いいただける か、どうしたら生きて帰ってこられるか、そそして、どうしたらレクサスらしい走りを実現 できるのか。
어떻게 하면 LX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살아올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렉서스 같은 주행을 실현할 수 있을까?
開発チームが一丸となり、たどり着いた答えが、ハイブリッドシステムの開 発とGA プラットフォームの改良でした。
개발팀이 도달한 대답은 병렬 하이브리드 시스템 개발 및 GAF 플랫폼의 개선이었습니다.
進化した LX、そしてLX ならではの電動車の姿が今ここにあります。
진화한 LX 그리고 LX만의 전동화 모습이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이게 해석이 조금 잘못된 부분이 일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한글화 작업을 하는데 약간의 좀 차이가 있다는 거, 이런 거 좀 여러분들이 좀 감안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렉서스 LX700h 모델 이제 3.5 twin turbo 엔진에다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있는 모델인데, 일단 700H를 발표할 때 최고 출력이 일단 나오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 도요타에서 툰드라라고 하는 모델이 있는데 이 모델하고 powertrain을 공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툰드라 같은 경우에는 443마력에 최대 토크가 80.6kgm가 나오기 때문에 아마 LX700H의 공차 중량이 2.7톤이에요. 2780kg 정도 되기 때문에 약간의 좀 차이는 날 수 있겠지만 뭐 전체적인 느낌은 좀 비슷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이 차는 이제 발전기, alternator하고서 스타터가 따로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문제가 생기거나 뭐 이런 오프로드를 갈 때 이상이 생겼거나 오류가 나왔을 때도 요 발전기하고 스타터를 통해 가지고 4륜구동 풀타임이 계속 작동된다는 게 다른 차하고 좀 구별되는 특징적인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일반적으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구동을 할 때 4륜구동이 좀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4륜구동을 계속 구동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험로 주파할 때 다른 차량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인 그런 주파 능력을 보여줄 수 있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LX700h 같은 경우에는 body on frame 방식의 정통적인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하이브리드를 딱 얹었잖아요. 이건 좀 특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일반적인 차량들은 모노코크 타입에다는 하이브리드를 얹을 수 있지만 body on frame 방식에는 얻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위치를 잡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이런 고전압 배터리를 지금 하단에 트렁크 하단 쪽에 배치를 했는데 방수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도강도 가능하다는 게 기존의 렉서스 하이브리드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그런 기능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70cm까지 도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지프라던가 아니면 레인지로버라던가 이런 차하고 비교를 해봐도 상당히 준수한 수준, 오히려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감안했을 때는 더 좋은 시스템을 구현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기본적으로 오프로드로 한다 그러면 디젤 차량이나 가솔린 차량, 아니 아주 고토크를 사용하는 그런 기어비를 조정하는 그런 전통적인 오프로드 차량을 여러분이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런 하이브리드 모델, 정말 on-road에서 특징적인 그런 아주 부드러운 승차감을 낼 수 있는 모델 가지고도 이제 오프로드로 갈 수 있는 시대가 됐다는 거죠. 아마 국내에서도 하이브리드 모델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사실 이렇게 오프로드에 치중을 해서 차량을 내놓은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아마 현대자동차도 지금 상당히 많은 하이브리드 모델을 내놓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빨리 답습을 하고 오프로드에 이런 포커스를 맞춘 그런 차량들을 내놔야지만 지금 렉서스하고의 경쟁에서 조금 더 우위를 점하거나 뭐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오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차량은 기존에 이제 MG1, MG2로 구성되어 있는 직병렬 방식이 아닌 병렬 타입의 그런 하이브리드를 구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판매하고 있던 RX500H와 같이 상당히 좀 파워풀한 그런 엔진을 제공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Rx500h 같은 경우에는 이제 4기통 엔진인데 얘는 이제 6기통에 10단 기어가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기어비가 조금 촘촘한지 아니면 좀 늘어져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일반 주행에서도 상당히 좋은 그런 느낌을 전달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마치 6기통이지만 8기통 정도의 힘을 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수석 디자이너 분께서 이제 body on frame 방식의 이런 frame body의 뭐 박형이라던가 판 두께가 좀 변경됐다는 거, 그 다음에 테크니컬적인 부분을 지금 설명을 해주고 계시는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기아자동차의 모하비가 이제 프레임 방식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제 뭐 단종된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frame body는 너무 낡았다, 뭐 필요 없다, 뭐 이런 식으로만 좀 치부되고 있는 상황에서 도요타는 정말 다양한 차량들을 많이 내놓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예, cross member 부분도 각도를 좀 조절해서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맞게끔 좀 이렇게 많이 바꿨고요. 그 다음에 위치라던가 이런 것도 좀 바꿔서 차량의 그런 비틀림 강성이라던가 이런 게 상당히 좀 중요하거든요. 그 부분을 강조하고 계시는 건데, 자, 우리나라에서도 frame body 이거 버리면 안 됩니다. 계속 사용을 해서 어느 정도 오프로드 그냥 뭐 G바겐이라던가 뭐 지프라던가 이런 전통적인 차량이 구현하고 있는 그런 방식, 예, 이런 거를 조금 남겨놔야 되는 상황인데, 여러 가지 판매량이라던가 이런 거에 맞춰져, 네, 그 경제 논리에 맞춰가지고 차량이 좀 없어지거나 이런 게 생기곤 있거든요. 근데 frame body 저도 마찬가지지만 분명히 수요는 저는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고, 또 이런 차량을 또 찾는 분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하이브리드 모델 도요타나 렉서스가 앞서가는 회사는 맞았지만 현대자동차라든가 후발업체들 또는 르노의 이런 하이브리드 시스템들이 계속, 네, 뭐 이 이테크 하이브리드라든가 이런 차량들이 계속 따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역시 하이브리드는 좀 다양하게 좀 진보하고 있는 상황이고, 렉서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쟁자라던가 뭔가 이런 차량들이 따라올 수 없는 그런 범접할 수 없는 구역까지도 지금 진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라디에이터 서포터 주위에 이렇게 보강재가 좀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티어링 조작에 대한 이런 뭐 선형 반응이라고 할까요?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좀 좋아졌고, 보강 패치라던가 이런 거를 덧대어 있는 상황이고, 뭐 이런 주파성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오프로드 주파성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계기판의 그 reinforcement를 좀 개선한 거를 좀 설명하고 있는데, 요게 이제 뭐 급브레이크를 밟거나 이러면은 이제 뭐 submarine 현상이라던가 뭐 이런 게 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을 좀 절제하기 위해서 뭐 스티어링 쪽에 좀 보강재를 대거나 프레임을 좀 바꾸거나 뭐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이 submarine이라는 건 좀 여러분이 모르실 수도 있는데, 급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그 안전벨트 밑으로 이제 몸이 기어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이런 걸 submarine 현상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게 발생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뭐 신체 하체 이런 부분에 이제 그 데미지가 좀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줄이기 위해서 지금 뭐 보강재도 하고 스티어링 휠 쪽에도 좀 보강을 하고 뭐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차량 노이즈라던가 이런 것도 조금 줄어들었다, 뭐 이런 이제 테크니컬적인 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는 건데, 사실 저도 오프로드를 뭐 주로 즐기는 사람은 아니고 이런 부분까지 아주 테크니컬적인 부분까지는 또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기에는 다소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뭐 이 정도까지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무튼 렉서스 특유의 그런 부드러운 승차감을 오프로드에서 구현할 수 있게 되었다. 낮은 속도의 transfer low, 약간 이렇게 저속 주행에 힘있게 주행하는 데에서도 이런 감쇄력이라던가 이런 게 개선이 되어가지고, 네, 뭐 이런 부드러운 승차감이라던가 뭐 이런 거를 구현한다고 하는데, 오프로드를 뭐 거의 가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뭐 갈 일이 별로 없었겠지만, 이제 렉서스 이 LX 모델이 나옴으로써 여러분들도 일반 도로에서도 아주 편안하게 주행 가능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프로드도 하이브리드 모델 가지고서도 이제 즐길 수 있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모델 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 정말 획기적인 거니까요. 여러분 한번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고요. 자, 이번에 출시되는 700H에는 이제 새로운 over-terrain trim이 이제 추가되는데, 오프로드에 맞춰가지고 이제 패키지가 좀 들어간 것 같아요. 그 앞뒤 잠금 디퍼런셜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18인치 휠에 33인치 all-terrain 타이어가 장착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skid plate도 들어가고요. 검정색으로 fender flare가 들어가게 되어서 오프로드에 딱 맞게끔 이렇게 이제 갖춰진 오프로드 패키지를 제공할 예정이니까요. 아마 국내에 이게 수입이 돼 있지 이 오프로드 패키지가 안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패키지가 있는 상태에서는 스페셜 모델로도 일부 몇 대 좀 보여주기식으로 좀 수입을 하지 않겠나 생각이 되네요.
자, 12.3인치 클러스터하고 내비게이션 다 기본으로 제공을 하고 이렇게 다양한 instrument panel을 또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 가장 중요한 게 이게 크기가 얼마큼 되느냐 이렇게 좀 궁금하신 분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거의 BMW X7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m 22 조금 안 되는 사이즈이긴 하지만 이 차도 패키지에 따라서 기본 5인승 모델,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게 되면 7인승 옵션이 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좌석 선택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일본 차의 행보가 상당히 무섭습니다. 예전에 이제 뭐 보이콧 재팬이라던가 이런 때에 판매량이 상당히 급감을 했었는데, 지금은 내수 시장에서 거의 15% 이상은 일본 차가 또 잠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렉서스 같은 경우는 사실 일본 차의 느낌도 가지고 있지만 미국에서 시작을 했던 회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미국 취향에 좀 맞는 차량들이 상당히 좀 많이 있었거든요. 국내에는 또 잘 맞지 않는 차량들이 있어서 수입을 하지 않았는데, 최근에 도요타나 렉서스가 기존에 있던 차량들을 계속 수입을 하고 런칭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아마 해외에 계셨던 분들이 해외에서 타셨던 차량을 국내에서도 이제 구입할 수 있는 시기가 다다르지 않았나 이렇게 또 생각이 됩니다. 솔직히 저도 오프로드 차량을 타고 싶은 생각을 조금 가지고 있긴 하지만 뭐 G바겐 너무 비싸잖아요. 그리고 지프라는 차량 자체는 너무 아날로그에 치중이 되어 있고 일반 도로에서 타기에는 승차감이 좀 모자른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렉서스 같은 경우에는 오프로드도 충분히 갈 수 있고 on-road도 갈 수 있는 이런 다목적 차량을 지금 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이 먹혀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왜냐면 그 수요층의 니즈를 아주 잘 파악하고 있는 게 지금 렉서스 LX700h라고 생각이 됩니다. V6기통에 10단 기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8기통 정도의 느낌이 나면서도 연비 부분도 어느 정도 잡아낸다 그런다고 한다 그러면 오프로드와 on-road를 넘나들 수 있는 정말 좋은 모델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아주 정확한 스펙, 완전한 엔진 스펙까지 이렇게 출시되진 않았지만 우리나라에도 LX가 내년 정도에 도입한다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아마 곧 이런 테크니컬적인 부분을 다 발표를 하고 수입도 준비를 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이런 모델 나오면 정말 이제 전통 SUV는 어디로 가야 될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자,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